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이번 주 주식장의 마무리 미국 주식 브리핑 하겠습니다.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 시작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나스닥 선물의 네 시간 봉입니다. 어제 이만 구백오십을 넘겨주면서 나스닥의 조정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 큐큐큐 기준으로는 오백십, 그리고 TQQQ 기준으로는 팔십일, 여기를 아직 넘지 못해서 이제 완전히 마무리가 되었다긴 좀 그렇지만 조정이 거의 다 끝나간다 볼 수가 있고, 이전의 저항이었던 이 이만 구백오십이 이제는 지지로 바뀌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여기 이만 팔백오십 그리고 이만 칠백팔십 있는데요. 이 최종 지지인 이만 칠백팔십만 지켜준다면 상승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런 식으로 조정 날 때마다 주었던 물량들을 홀딩하면서 상승을 즐길 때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주봉도 상당히 괜찮죠. 이전에 이렇게 장대음봉 꽂아버린 거의 딱 절반 위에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장대로 주봉의 음봉이 떠도 그 다음 봉이 양봉으로서 거의 한 절반 정도 살려주고, 그리고 이번 주 봉도 딱 그 절반 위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저는 나스닥 여전히 괜찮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나스닥은 최종 저항이 여기 하나 남아있죠. 이만 천백오십. 여기만 넘는다면은 지속적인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티큐큐큐를 볼게요. 티큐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 부근에서 좀 막히고 있는 모습인데 좀 괴리율 때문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크게 한번 떨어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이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큐큐큐 기준으로는 대략 오백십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 넘는다면 완전히 조정 끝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뭐 새로 물량을 늘린다기보다는 홀딩하는 구간, 상승을 즐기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구간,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열심히 주었던 분들은 이제 수량을 늘림과 동시에 십이월의 불장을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부터는 신규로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하죠. 제가 이 칠십사라는 가격은 몇 주 전부터 계속해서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사 정확히 여기서 딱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한 주 마무리 기념으로 제가 에스에스오를 하겠습니다. 에스에스오는 에스앤피 오백의 두 배 레버리지고요. 얘는 뭐 거의 조정이 없습니다. 그냥 너무너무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히 할 말이 없고 그냥 잡았던 물량 홀딩입니다. 여기 구십육, 구십육 점 삼을 지지로 잡으면서 제가 최종적으로 한 이번 주 초인가 한번 다뤘었는데 그 다음부터 작도를 안 바꿨거든요. 그냥 여기 뚫고 지지받고 지지받고 잘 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본인이 너무 바빠서 트레이딩을 잘 못한다, 혹은 미국 주식이 익숙하지 않은 초보다, 주린이다 한다면 어, 저 같으면은 에스에스오 한 육십 퍼센트, TQQQ 한 이십 퍼센트, 유에스디나 SOXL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포트를 구성도 해볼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에스앤피 오백은 뭐 미국과 어깨 걸고 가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는 속슬입니다. 속슬이 네 시간 봉이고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네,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게 위아래 whipsaw moving을 주면서 이제 봉이 마무리가 되었거든요. 열두 시간 봉 보시면요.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laughs> 아래로 한번 털고 위로 한번 털고. 그래서 상당히 차트 모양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제가 이전에 웨지 모양 패턴의 상승 가능성을 한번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딱 여기 밟고 이렇게 갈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랬을 때 이 웨지의 끝부분 딱 retest하는 지점에서 아래로 한번 털고 위로 한번 털고 그 다음 다시금 상승, 이런 그림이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보조지표를 좀 켜본다면요. 이게 거의 전 시간대에서 상승 divergence가 보입니다. 상승 divergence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차트의 저점은 낮아지고 보조지표의 고점이 높아지는 걸 말하는데요. 자, 두 시간 봉에서 걸렸죠. 참고로 이게 알에스아이 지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stochastic까지 걸렸네요. 그리고 일봉까지도 전부 다 상승 divergence가 이런 식으로 걸렸습니다. 일단 SOXL은 그래서 지속적인 추가 상승을 보고 제가 SOXL에서 여기 작도를 해놓았는데 이십구와 삼십이 저항입니다. 저항 맞고 그냥 내려온 모습이고, SOXL 같은 경우에는 이 삼십 지속적으로 여기 갭 락 보이면서 장대음봉 뽑아냈던 부분 삼십을 넘는다면 조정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 단기적인 목표가로는 삼십을 두겠습니다. SOXL이 삼십을 넘는다면 일봉상 이런 식으로 이십이 평도 딱 위로 돌리면서 마무리가 되거든요. SOXL의 주봉도 꼬리 길게 그리고 올라온 모양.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단 말이에요. 이게 이 바닥 쪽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높은 패턴입니다. 유에스디고 유에스디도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홀딩입니다. 그래서 유에스디도 보면은요, stochastic을 보면은 보시면 이게, 이게 소파동, 중파동, 대파동인데 소파동부터 시작해서 쭉쭉 잘 돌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다음의 저희 단기 목표값은 칠십, 육십칠입니다. 그리고 이전이 강한 지지였던 육십사 있죠. 여기서 지속적인 또 저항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를 돌파는 일단 보겠습니다. 만약에 육십사를 돌파하게 된다면 이 네 시간 봉의 이십이 평도 넘게 되는 것이고, 여기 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들, 아 잠깐 장기 이평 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서 장기 이평선들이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보여집니다. 이 노란색이 육십일 선이고요. 초록색이 이 백일 선입니다. 이, 그래서 이전과 뭐 스탑 라인 전부 다 똑같고, 그 다음에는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또한 이제 반등에 성공을 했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딱 저항받고 내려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뭐 저항 라인 이런 거 다 잡아 놓는 겁니다. 이 근처에서 매수하면 좀 그렇잖아요. 매수할 거면 이런 식으로 딱 밟고 올라가서 지지받는 거 보고 매수하는 게 좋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전의 저항이었던 백삼십오 점 육이란 숫자가 새로운 지지가 된다. 따라서 얘가 만약에 다시금 월요일 장 초반에 살짝 눌리더라도 이 부분에서 지지받으면서 다시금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사실 지금 놓고 본다면요, 이 SOXL이 엔비디아라든가 아니면은 유에스디보다 지금 자체의 상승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냥 단기적으로 보긴 그렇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경우에도 지금 이평선들을 보시면은 위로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평선 저항이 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바로 한 번에 V자 반등 이렇게 가기보다는 한 번씩 저항 받아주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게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상승한다고 해서 추격 매수는 조금 조심해야 되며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부근에서는 조심하기 여러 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유에스디건 엔비디아건 둘 다 상승을 봅니다. 그리고 이 지점을 여전히 어, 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저점이란 말을 정말 유튜브에서 잘 안 하는데, 왜냐면 그렇게 어그로 끄는 게 좀 싫어가지고 뭐 폭락, 저점 이런 말 잘 안 쓰는데 저점이 보이는 거 어떡합니까? 아무튼 그렇고 이제 그 다음 마지막 테슬라인데 <laughs> 이 테슬라가 제가 한, 한 일주일째 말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횡보고요. 횡보입니다. 네, 뭐 저항 나왔고요. 여기서 지지 나왔고요. 뭐 차트 작도도 횡보기 때문에 변한 게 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요, 자 보세요. 횡보를 하고 있는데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도 높아지고 있죠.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비록 이런 하락폭이 크다고 할지라도 이십이 평선 위에서 계속 놀고 있습니다. 어, 이때 한번 이십이 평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그 위로 딱 올라왔죠. 괜찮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저는 보유 물량은 그대로 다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게 정말 좋은 이평선 모양이거든요. 보시면 이게 오이평인데 오이평이 지금 살짝 위로 고개를 들었고, 그리고 나머지 이평선들이 다 부채꼴 모양으로 쫙 펼쳐지면서 이 정배열을 만들고 있죠. 이 전형적인 강세 차트의 모양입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자, 나스닥 선물은 조정이 거의 다 끝나간다. 이제 이만 구백오십이 새로운 지지가 되며 이만 칠백팔십 지킨다면 상승 추세 지속입니다. 지금부터는 조정 때 좋았던 물량 들고 그냥 상승을 즐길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티큐큐큐고 티큐가 팔십일을 넘는 순간 이 나스닥 전체적인 조정이 마무리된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티큐 팔십일, 큐큐큐 기준 오백십인 값입니다. 지금부터 여전히 홀딩 구간이다. 네, 칠십사에서 주우셨던 분들 전부 다 축하합니다. 네, 그 다음엔 에스에스오고요. 뭐 너무 잘 가고 있어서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홀딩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저항으로 잡아놓았던 이 구십육 점 삼이라는 수치가 새로운 지지가 된다. 우리 SOXL이 좀 좋아 보입니다. 이 거의 모든 시간봉상에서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되었고, 특히 웨지형을 이런 식으로 딱 밟고 난 다음에 이 끝에서 위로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whipsaw moving을 딱 완성하면서 끝냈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가적인 상승을 봅니다. 그리고 여전히 SOXL의 stop loss 라인 딱 여기입니다. SOXL 같은 경우에는 이전의 저항이었던 삼십을 넘는다면 조정이 끝납니다. 유에스디도 반등 성공했고 쭉쭉 잘 돌리고 있습니다. 다음 목표 육십칠이고요. 육십사에서 지속적 저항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돌파하는지 이제 다음 주에 보면 되겠습니다. 저항 stop loss 라인 이전과 같고 엔비디아 또한 이전과 같습니다. 근데 이제 위에 장기 이평이 조금 있기 때문에 상승한다고 추격 매수는 조심하자 그렇게 보이고, 단기적인 상승세는 사실 SOXL이 좀 더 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이런데 엔비디엘 두 배 레버리지도 다 표시를 해 놓습니다. 이런 거 엔비디엘은 어 여기 참고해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횡보 중이고요. 횡보 중일 때 그냥 주의할 점 이거. 애매한 자리에서 롱 숏 치지 말기. 이런 데가 애매한 자리죠. 예, 좋은 자리는 이런 자리, 이런 자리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잡아놨습니다. 그 참고로 이거 뭐 초록선, 빨간선 이런 거 뭐 어디서 표시했냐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작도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가 영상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오늘 저녁이나 내일 오전 중에 코인 관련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